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단원 소리의 성질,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자, 오늘은 큰 소리, 작은 소리, 높은 소리, 낮은 소리 요거에 이어서 이제 이런 소리들이 어떻게 전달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다음에 어떤 소리를 들려줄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예상해 보세요. 자, 벌써 눈치 빠른 사람은 어떤 소리인지 네, 알 거예요. 음, 좋은 소리는 아니에요. 무슨 소리일까? 일단 물체는 뭘까? 네, 자동차가 어떻게 되는 소리예요? 네, 사고가 나는 그런 소리입니다. 자, 이런 장면이 떠올리실까요? 자, 이런 사고가 날 때 우리는 소리를 굉장히 자극적으로 듣는데요. 만약에 이 사고가 물속에서 났다면? 그럼 소리는 들릴까? 이게 오늘의 문제예요. 물속에서 이런 사고가 나면 소리가 들리려나? 잘 모르겠어요. 우리는 물속에서 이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오늘 공부를 위해서 좀 복습이 필요해요. 자, 바로 이겁니다. 자, 문제를 낼게요. 자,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담는 그릇이 바뀌어도 모양과 부피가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있어요. 항상 그대로인. 이 물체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우리는 이 물질을 고체라고 합니다. 어, 이제 눈치 빠른 사람은 요거 요거 읽지 않아도 다 알긴 할 건데 그래도 한번 봅시다. 자, 그릇이 바뀌는데 부피는 변하지 않아요. 네, 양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모양은 그릇에 따라 변해요. 이런 물질 뭐였죠? 네, 액체입니다. 자, 이번에는 담는 그릇에 따라서 모양과 부피가 변하고 담긴 그릇은 항상 가득 채워요. 부피가 변한다는 거죠. 이런 성질을 가진 물질, 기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소리랑 연관지어서 한번 볼 건데요. 먼저 기체부터 볼까요? 여러분, 기체는 소리를 잘 전달할 수 있을까요? 기체 대표적인 게 뭐예요? 그냥 공기. 우리가 늘 마주하는 공기입니다. 지금 선생님의 목소리를 여러분이 들을 수 있는 것도 스피커와 우리 귀 사이에 공기밖에 없잖아요. 근데 공기가 소리를 전달해 주니까 우리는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는 거다. 그쵸? 아, 그럼 기체는 네, 소리를 잘 전달합니다. 네, 통과. 자, 고체는?
고체는 소리를 잘 전달할까? 이거 잘 감이 안 오잖아요. 정말 딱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 책상 있죠? 책상을 두드려 보세요. 이건 뭘 통해서 지금 들리는 거예요? 책상 두드리는 소리는? 기체를 통해서 들리는 거죠. 자, 이번에는 책상에 귀를 갖다 대고요. 여러분 책상 지금 공부하는 데다가 귀를 갖다 대보세요. 네, 귀를 대고 쳐보세요. 너무 세게 치지 마세요. 네. 한번 해본 사람은 왜 세게 치지 말라는지 알 거예요. 네. 다 해봤나요? 네, 꼭 해보세요. 그냥 듣는 거랑 귀를 대고 책상을 치는 거랑 고체 소리를 전달하나요? 전달했어요? 네. 귀가 아팠죠. <laughs> 네. 굉장히 매우 전달을 잘합니다. 매우 전달을 잘해요. 잘해요. 너무 잘해요. 그래서 귀가 아팠어요. 선생님 지금 <laughs> 순간 생각 없이 치다가 귀가 지금 굉장히 아픈데요. 네. 여러분들 괜찮나? <laughs> 자, 이거 실험관찰 오십삼 쪽에 빈칸 채우는 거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채워볼게요. 실험관찰 오십삼 쪽 일 번에 책상을 두드리는 소리가 무엇을 통해 전달되었을까요? 공기는 아니고 고체 중에서도 책상을 두드렸으니까 네, 책상을 통해서 전달이 되었죠. 자, 그 다음 이제 고체랑 기체는 확인을 했으니까 그 다음은 뭐예요? 네, 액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액체는 실험 어떻게 하지? 아, 네, 실험을 사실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서 하기가 힘드니까 어, 실험 관찰, 아, 실험 저희 과학책의 도움을 좀 받을게요. 과학책 보면은 이런 장면이 있어요. 지금 여기 오른쪽에 물속에 있는 스피커 찾기. 물속에 스피커를 넣었습니다. 물론 방수가 되는 그런 스피커여야겠죠. 스피커에 음악을 막 틀어놔. 그리고 우리가 물속에 직접 들어가지 못하니까 관을 통해서 관을 통해서 스피커 어디 있나 이렇게 찾는 거예요. 소리가 들리면은 네, 찾을 수 있겠죠. 스피커가 있는 곳에 점점 소리가 크게 들리니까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걸 해보면요, 스피커 소리가 들려요. 그 말은 뭐냐? 물속에서도 소리가 전달이 된다는 거죠. 자, 실험관찰 오십삼 쪽에 이 번 한번 같이 채워봅시다. 실험관찰 오십삼 쪽에 이 번 보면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써보자. 자, 스피커의 소리가 가장 큰 곳에서 스피커를 찾을 수 있겠죠. 만약에 소리가 전달이 된다면, 네, 스피커 소리가 가장 큰 곳에서 스피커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겠죠. 멀리 있으면 잘 안 들리잖아. 네. 그 다음 삼 번 봅시다. 스피커의 소리가 무엇을 통해서 전달됐나요? 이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스피커 소리가 물을 통해서, 네, 물을 통해서 관으로 전달되고요. 관 안에는 물이 채워져 있지 않잖아. 뭐가 채워져 있을까요? 관 안에 공기가 채워져 있죠. 네, 그래서 물을 통해서 관으로 전달되고 관 안에 있는 공기를 통해서 귀까지 전달됩니다. 다시 스피커 안에 있는 소리가 물을 통해서 관으로 전달되고요. 관 안에 있는 공기를 통해서 귀로 전달이 됩니다. 두 가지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실제로 어, 우리 그 잠시만요. 피피티 보면은 요거 수중 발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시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발레를 하시는 분들인데 보면은 여기 안에 수영장 안에 스피커가 설치가 돼 있다고 합니다. 물속에 오히려 관중들 소리가 안 들리니까 더 잘 들린다고 해요. 어, 여러분들 이거 진짜 진짜 궁금하면은 <laughs> 아 이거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정말 방수가 잘 되는 스피커가 있으면은, 그냥 아무 스피커 안 돼요. 무조건 방수가 되는 스피커가 있으면은 그 욕조에다가 한번 이렇게 여러분 잠수 한번 해가지고 살짝 들어보세요. 물론 귀 물 안 들어가게 안전 조심해가지고 들리면은 기체보다도 더 잘 들릴 겁니다. 자, 우리는 고체, 액체, 기체 모든 상태에서 네, 소리가 전달됐다는 것을 지금 확인했어요. 자, 특히 고체는 생활 속에서 어떤 게 있냐면 지금은 음, 학교 공사 중이라서 철봉을 다 빼긴 했는데요. 이 철봉에 여기 사람이 이렇게 귀를 이렇게 사람이 보이나? 네, 여기 귀를 대고 이렇게 기대고 있고요. 여기서 막 쇠몽둥이로 여기를 이렇게 쳐요. 막 여기 여기 너무 가깝다. 여기서 친다고 해도 여기서 막 쇠몽둥이를 칩니다. 쾅쾅쾅 치면은 고체 소리가 전달이 바로 돼서 귀가 아플 정도로 전달이 돼요. 네. 자, 그 다음 액체. 정말 이거 귀가 아파요. 이거는 어, 비현실적이고 이거 무슨 뭘 표현한 거냐면 비 오는 날을 표현했어요. 비 오는 날. 여러분 혹시 학교 다니면서 어, 선생님들이 비 오는 날 떠들면 더 시끄러우니까 조용해 이런 말 들어봤나요? 근데 이게 괜히 하시는 말이 아니라 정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거예요. 네, 기체보다요 액체가 소리 전달을 더 잘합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네, 공기 중에 수분이 많이 있으면은 소리 전달을 더 잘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떠드는 소리가 더 시끄럽게 들려요. 네, 그러니까 지금 평소 기체보다 액체가 소리를 전달을 더 잘하고요. 액체보다 고체가 소리 전달을 더 잘해요. 그러니까 결국 고체, 액체, 기체 모두 소리가 소리는 전달된다라는 것을 오늘 확인을 했어요. 자, 근데 뭘 통해서?
기체는 공기. 액체는요? 액체 안에 공기라고 하긴 그렇잖아. 그렇죠. 보통 물, 물을 통해서, 고체는 뭐 철봉, 또 아까 나왔던 책상 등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는 그냥 전달된다가 아니라 물질을 통해서 전달됩니다. 자, 그럼 만약에 물질이 없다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보자. 물질이 없다면은 고체도 없고요. 소리를, 스피커는 있는데 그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액체도 없고 심지어 공기마저 없으면 소리는 전달이 될까? 이 실험을 하기 위해서 교과서 여러분들 보면요. 거기 어떤 실험이 있냐면 백일 쪽에 아래쪽에 보시면요. 스피커를 놓고요. 공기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그 실험을 잠깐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자, 지금 소리가 들리죠? 이제 공기를 막 뺄 거예요. 이건 공기 빼는 장치입니다. 언뜻 보면 공기를 넣는 것 같지만 당기면은 공기 안에 있는 공기가 빠지는데 소리, 공기를 뺍니다. 스피커 끈 거 아니에요? 지금 소리가 굉장히 많이 작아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기를 넣어 볼게요. 네, 소리가 커졌죠? 네, 자동으로 볼륨 조절이 된 거예요. 소리 조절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 또 생각해 볼 게 있죠. 공기가 없는 데가 있을까, 세상에? 공기가 없는데? 어디 공기가 없을까? 어떤 세상에는 공기가 없어요? 어떤 세상에 공기가 없을까? 어떤 세상에? 여기. 우주. 우주는 물질이 없습니다. 그쵸? 고체도, 고체 액체는 물론 없고 기체, 공기가 없어요. 자, 그러면 외부에서 봤을 때, 외부에서 봤을 때 이 인공위성 두 개가 충돌을 하면요. 아까 자동차처럼 그렇게 큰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뒤돌아보고 있으면 어, 무슨 일 있었나? 모를 정도로 소리가 안 납니다. 우주에서는 말소리 전달도 안 되고요. 네, 이렇게 큰 사고가 나도 소리가 전혀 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소리를 전달해주는 물질이 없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 실험 관찰 오십삼 쪽은 여러분들이 한번 더 생각해 볼까요? 거기는 채워보시도록 네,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선생님이 오늘은 이거 관련해서 어, 영상을 하나 뒤에 더 올려줄 거예요. 그 오늘 수업 내용 정리하는 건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올려줄 테니까 그것까지 확인하고 네, 수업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